그런데 여러분들의 결정 또는 공직자는 누구도 말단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도 마찬가지. 저는 매우 두려운 생각을 가지고 예를 들면 판단을 하거나 보고를 받거나 합니다. 내 이 판단과 결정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어떤 영향을 받게 될까? 누군가가 내 이 결정으로 죽을 사람이 살아날 수도 있고 살 수도 있는 사람이 죽지 않을까? 제가 노동부 장관과 우리 각료 여러분들을 불러서 공개적으로 방송을 켜놓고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일하다 죽을 수 있냐라고 한마디씩 하면 누군가는 조금은 조심할 거고 누군가는 야, 이러다 처벌받는 거 아니야? 라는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야, 돈 벌자고 우리가 이러면 되나? 남의 가정을 파괴하면 되겠나? 라고 생각해서 개과천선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하여튼 선한 변화가 있겠죠. 그러면 1년에 600, 700명씩 죽어가는 사람들, 그 사람들이 500, 600명으로 줄어들면 한 100명 정도는 목숨을 건지는 겁니다. 말 한마디에, 행동 하나에. 이거보다 훨씬 더 큰 것도 많죠. 예를 들면 한미통상협상. 제가 진짜 머리 빠진 이빨이 흔들려가지고 사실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. 가만히 있으니까 진짜 가만히 있는 가만히인 줄 알고 말이에요. 말을 하면 악영향을 주니까 말을 안 한 거예요. 그러나 말 안 하는 와중에 오리가 물살에 떠내려가지 않기 위해서 우아한 자태로 있지만 물밑에서는 얼마나 생 난립니까? 우리 가까이 있는 참모분들은 알지요. 우리가 얼마나 노심초사하면서 정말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. 하여튼 그것도 좁게 보면 우리 기업들의 해외 시장에 관한 얘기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부담일 수도 있고요. 어쨌든 그 결정 하나하나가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.